네, 이제 속도와 가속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속도라는 것은 위치, 위치의 시간에 대한 위치 변화율을 속도라고 해요. 속도는 시간에 대한 위치의 순간 변화율, 단위 시간당 얼만큼 갈 수 있는지, 시속 백 킬로미터다 라고 하면 한 시간에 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빠르기라는 거죠. 그래서 운전을 하면 막, 어, 아버지께서 운전을 하면 막 백으로 갔다가 팔십으로 갔다가 순간순간마다 속도가 계속 바뀌죠. 그래서 그 시간당 갈 수 있는 이 위치, 거리의 변화율을, 어, 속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속도는 뭐냐? 가속도도 시간에 대한 변화율인데 얘는 어떤 변화율이냐? 속도, 속도의 변화율을 가속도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에 대하여 시각 T에서의, 그러니까 시간에 따라 위치가 바뀌는 거죠. 점 P의 위치를 X라고 하면 X는 T에 따라서 바뀌기 때문에, 때문에 시간에 따른 위치가 X, T에 X가 하나씩 대응이 되죠. 어, T 하나, X 하나 이렇게 하나씩 대응되는 이런 함수이므로 X는 T에 대해서 바뀌기 때문에 T에 대한 함수죠. 그래서 에프티와 같이 나타낼 수가 있어요. 즉 T에 대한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왜냐? 이 위치라는 X가 T에 의해서 바뀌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T에 대한 함수다라고 해서 F가 함수라는 뜻이죠. 우리 Y는 이엑스, 이거 Y를 X에 대한 식으로 표현할 수 있죠. 요거를 X에 대한 함수기 때문에 에프엑스라고도 표현할 수 있었던 것처럼 X는 T로 표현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시각 T에서의 위치의 순간 변화율, T에서의 위치의 순간 변화율을 점 P의 순간속도 또는 그냥 속도라고 많이 해요. 그리고 보통 V로 나타냅니다. 그래서 속도 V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속도 V는 결국 시간에 대한 위치 변화율이기 때문에 델타 T분의 델타 X예요. 요게 시간, 요게 위치죠. 델타 T분의 델타 X고, 근데 요 순간 변화율이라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 limit 이 시간 자체가 정말 짧은 영에 가까워지는 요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될 때 우리가 이걸 디티분의 dx, dx 디티라고 하고 얘를 자, 델타 T 분의 위치 변화. 이 위치 변화는 이 위치를 지금 이 x를 t에 대한 식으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어, 에프티인데 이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즉 여기가 t고 여기가 x, 위치라고 하면 여기가 t, 어떤 t라고 했을 때 요 간격을 델타 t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치? 응. 그럼 여기는 요 점은 뭘까? t 플러스 델타 t이기 때문에 여기가 이 위치가 에프티겠죠? t에 대해서 x가 바뀌기 때문에 그러므로 여기는 에프티고요. y값이 여기는 t가 요거일 때의 y값이, 어, x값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위치 변화량은 여기 여기 차이, 요거 빼기 요거 이므로 결국 뭐다? t에서의 미분 계수와 같습니다. 그래서 시각 t에서의 점 P의 위치를 나타내는 함수 얘네를 시각 t에 대해서 미분한 도함수 음, t에서 미분한 에프프라임 t가 시각 t에서의 점 P의 속도를 나타내는 함수입니다. 그쵸? 즉 위치를 시간에, 어, 시간으로 미분을 하면 속도가 돼요. 그리고 이 속도에 절대값을 붙이면 이 시각 t에서의 점 P의 속력이라고 해요. 속도랑 속력은 차이가 뭐가 있냐면 이 속도는 크기와 방향이 존재해요. 그래서 속도는 양의 방향, 음의 방향, 요 영을 기준으로 해서 양의 방향, 음의 방향이 정해져 있는데 속력은 그냥 크기만 존재해요. 속력은 크기만 존재합니다. 네, 그래서 속도는 크기와 방향을 가지고 있으므로 부호를 가지고 있어요. 양의 방향, 음의 방향. 양의 방향으로 가면 속도가 플러스, 음의 방향으로 가면 속도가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쵸? 그래서 속도가 이제 어, 부호를 가진다라는 것, 즉 위치가 커지면 속도가 플러스, 위치가 커진다는 건 위치가 양의 방향으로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시각 t에서의, 그러니까는 요 속력은 속도의 절대값만 붙이면 됩니다. 즉 위치를 t에 대해서 미분한 다음에 절대값만 붙이면 되고요. 속도의 순간 변화율을 아까 가속도라고 했죠.
가속도라고 하고 보통 알파벳 A로 나타냅니다. 이제 일 번 볼게요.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 X가 이렇게 될 때 T는 일에서의 점 P의 속도와 가속도를 구해봅시다. 자, 그러면 P의 속도. P의 속도는 요걸 한번 미분하면 되겠죠. 미분하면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사. 요게 P의 속도고요. P의 가속도는 요거를 미분한 게 속도고 속도를 한 번 더 시간에 대해서 미분한 게 가속도예요. 그래서 육 티가 됩니다. 자, 그럼 t가 일에서의 속도와 가속도는 여기 t에다가 일만 넣으면 그때의 속도와 가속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t에다가 일 넣으면 그때의 속도는 마이너스 일이고요. t에다 일 넣으면 그때의 가속도는 육이 됩니다. 속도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는 음의 방향으로 일의 속력만큼 간다라는 뜻이에요. 네, 그럼 우리가 물건을 얘를 던졌을 때 한번 생각, 어, 물건 던지기 전 우선, 어, 운동 방향이 바뀔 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이쪽으로 가는 게 양의 방향으로라고 했을 때 물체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이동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갈 때는 속도가 양수고요. 이렇게 거꾸로 올 때는 속도가 음수예요. 그러면 여기 딱 방향을 바꿀 때는 속도가 양수였다가 음수니까 반드시 속도가 영이 되는 부분이 있겠죠. 즉 쭉 가다가 멈추고 이렇게 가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방향을 바꿀 때는 속도가 영이 됩니다. 알겠죠? 자, 예를 들어서 요게 이제 위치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위치라고 생각을 해보고 여기가 t라고 해봅시다. 그러니까 이 초 이렇게 될 때. 자, 여기는 위치예요. 음. 자, 그러면 요 윗부분은 위치가 양수, 양의 방향으로 위치가 움직였으니까 V가 영이고요. 영보다 크고요. 양수. 여기는 이렇게 되고 딱 영이 되는 요 부분이 운동 방향 바꾸는 점이에요. 네, 이렇게 됩니다. 이게 마이너스 플러스 음의 방향으로 움직이고, 예, 여기는 양의 방향으로 움직이고. 그러니까 이거를 한번 그림을 그려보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가다가 속도가, 아이고, 여기는 음의 방향으로 이렇게 간다고 했죠. 그래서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가다가 속도가 점점 줄어들다가 멈추고 다시 양의 방향으로 이렇게 가는 형태예요. 얘네가. 그쵸? 자, 그러면 요거는 움직임이 어떨까요? t에 따라서 여기 위치가 약간 뭐 이런 식으로, 음, 요런 식으로 사차함수 형태다. 자, 그러면 요 위치가 양수, 음수, 양수, 양수. 여기는 이렇게 되고 여기가 방향을 바꾸는 요 두 점이 방향 바꾸는 점이에요.
그렇겠죠? 예, 여기가 방향을 바꾸는 점이고 여기는 그냥 잠시 위치가 이랬다가 다시 양의 방향으로 가죠. 이거는 그냥 잠시 속도가 영인 거예요. 그쵸? 자, 그럼 음, 그러면 어떤 것에 대한 어떤 것의 변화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하트에 대한 별표율 순간 변화율은 결국 D 별표 D 하트 이렇게 되겠죠. 요거를 기본으로 해서 여러 가지 변화율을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보통 어, 요 단원에서는 시간에 대한, 즉 t에 대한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 시간으로 계속 미분을 해야 그 시간당 시간에 따라 뭐가 변하기 때문에 그 시간당 순간 변화율을 구할 때는 시간으로 미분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 예를 들어서 만약에 길이 변화율, 시간 t에서의 길이 L, 이 시간에 따라 길이가 계속 변한대요. 예, 그러면 길이 변화율은, 순간 변화율은 시간이, 시간 변화율이 거의 영에 가까워질 때 이 되니까 이렇게 되겠죠. 뭐 이거를 넓이로 바꿔도 돼요. 넓이 변화율. 넓이가 시간에 따라 변한다. 그러면 넓이를 시간으로 미분하면 어, 시간에 대한 넓이 변화율. 부피가 시간에 대해서 변한다. 그러면 또 이 부피를 시간으로 미분하면 부피의 변화율이 됩니다. 이게 시간 말고 다른 걸로도 바뀔 수가 있어요. 어, 만약에 뭐 이 어떤 게 뭐 다른 문자로 인해서 변한다 라고 생각을 하면 그 문자에 대해서 미분을 해주면 됩니다. 근데 보통 이제 시간으로 많이 나와요. 자, 반지름 길이가 처음에는 일이었다가 매 초 삼 센티미터의 비율로 증가하는 원이 있대요. 그럼 처음에는 일, 그 다음에는 사, 그 다음에는 칠 이런 식으로 되겠죠. 반지름 길이가 십일 때, 자 그럼 우선 반지름을 식을 구해보면 처음엔 일이었다가 초당 삼만큼이죠. 예. 그래서 삼 티로 생각해주면 되겠죠. 일 초 지나면 삼, 이 초 지나면 삼 두 번, 삼 곱하기 이, 삼 초 지나면 삼 곱하기 삼, 그죠? 그래서 R을 이렇게 놓고 그럼 반지름 길이가 십일 때 원의 넓이 변화율을 구해보래요. 그럼 우선 원의 넓이를 시간에 대한 식으로 써줘야 돼요. 그래서 넓이는 파이 r 제곱인데 이건 시간에 따른 게 아니죠. 그래서 시간으로 바꾸려면 r 대신에 요 아까 시간으로 표현한 t에 대한 식을 집어넣습니다. 이게 넓이 식이에요. 자, 그런데 넓이 변화율을 구하래요. 그럼 넓이 변화율은 얘를 t로 미분을 해줘야겠죠. 시간당 넓이 변화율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 미분하면 요거 제곱 앞으로 나오고 속미분 튀어나오죠. 이게 넓이 변화율인데 반지름 길이, 아이고, 반지름 길이가 십 센티미터일 때, 반지름 길이가 십 센티미터라는 거는 요게 십이라는 거니까 그때의 시간은 삼이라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삼 초일 때의 넓이 변화율을 구해봅시다 라는 말이거든요. 즉 t가 삼일 때 넓이 변화율을 구해봅시다 하니까 이 넓이 변화율에다가 t가 삼일 때를 알고 싶으니까 이 넓이 변화율도 t에 따라서 변하거든요. t에 대한 식이죠. 그래서 삼 초일 때의 넓이 변화율은 t에다가 삼 나오면 육 파이 곱하기 십, 육십 파이가 되겠네요. 네, 초당. 그래서 뭐 단위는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세컨 초당 어, 제곱센티미터, 이건 넓이 단위죠. 표 일 번 보겠습니다. 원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가 이렇게 될 때 T는 삼에서의 속도와 가속도 그리고 운동 방향을 바꾸는 시각. 자, 우선 속도와 가속도부터 먼저 구해볼게요. 속도는 위치를 시간에 대해서 한번 미분하면 되죠. 그리고 가속도는 속도를 한 번 더 시간에 대해서 미분하면 되죠. 이렇게 해놓고 일 번 t가 삼일 때의 속도와 가속도. 속도와 가속도도 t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t가 삼일 때의 속도와 가속도 구하고 싶으면 여기에 삼을 대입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속도는 이십칠 마이너스 십이, 십오가 되고요. 가속도는 육, 삼, 십팔이 되겠네요. 이 번 운동 방향을 바꾸는 시각. 운동 방향을 바꾼다라는 거는 뭐가 영이라고 했죠? 속도가 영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속도 이게 영이 되는 t를 구해주면 되겠네요. 삼으로 약분하면 t제곱 마이너스 사는 영, t는 풀마 이 중에서 어, 시간은 마이너스가 없으니까 이 초일 때가 되겠네요. 이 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어, 길이 이십 센티미터인 에이비 위의 점 P가 초당 일 센티미터의 속도로 A에서 출발해서 점점점 가고 있대요. 그쵸? 자, 그러면 T초 후일 때는 P의 위치가 여기가 이만큼 T만큼 움직였겠죠. 그쵸? 그런데 어, <clears throat> 선분 에이피, 피비를 각각 지름으로 하는 두 원의 넓이 합을 S라고 할 때 출발한 지 십오 초 후의 S 변화율을 구하라. 자, 그러면 넓이 S를 T에 대한 걸로 나타내야 돼요. 네, 그러면 P가 요만큼 왔다는 거는 T초에 요만큼 왔다는 거죠. 그럼 여기가 T니까 여기는 이십 빼기 T겠죠.
그럼 이때 반지름은 이분의 t, 여기 반지름은 십 빼기 이분의 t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자, 그러면 이 넓이 합은 요 원의 넓이는 파이 r 제곱인데 r이 이분의 t, 요 원의 넓이는요, 요게 두 넓이 합인데 이 넓이 변화율을 구해야 되거든요. 넓이 변화율은 t에 대해서 미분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 파이 하고 속미분 나오고 얘도 앞으로 와서 이 파이 하고 속미분 이렇게 나와줘야 돼요. 그쵸? 그러면 마이너스 파이, 요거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파이니까 마이너스 파이 괄호 열고 요렇게 되죠. 네, 이게 넓이의 변화율이에요. 자, 그런데 어, 이 넓이 변화율도 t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십오 초 후래요. 십오 초 후니까 t에다가 십오를 대입하면 되겠죠. 그러므로 십오 초 후의 넓이 변화율은 오 파이가 되겠습니다.